중남미 마약 시장을 쥐고 흔들던 콜롬비아 카르텔의 고전 속에 떠오른 멕시코 카르텔. 미국에서 소비되는 코카인의 90%, 전체 마약의 60%를 장악. 마약으로 긁어모은 돈을 이용 끔찍한 범죄를 일삼고 있다.
로스 제타스가 정말 유명하죠.
음.
네, 왜 유명하냐? 잔인무도하기로. 네, 상대 조직원을 살해한 이후에 참수, 목을 잘라서 다리에 걸어놓는 방법을 가장 먼저 사용을 했습니다.
아니 무슨 그런 짓을요?
그런데 충격적인 사건이 2011년도에 벌어집니다. 멕시코의 한 다리에서요. 조직과는 아무 상관없는 일반인 두 명의 시신이 발견이 됩니다.
어.
온몸에는 훼손된 자국이 있었고 장기와 갈비뼈가 드러난 상태로 걸려 있었어요. 매달려 있었어요. 왜 걸려 있었느냐? 이게 정말 충격적입니다. SNS와 블로그에 본인 그 조직의 마약 거래에 대한 내용을 올렸다 라고 해서 너희들 입 함부로 벌리지 마.
음.
인터넷에 함부로 이런 거 얘기하지 마. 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민간인에게 자행을 합니다.
너무 끔찍하니까 이제 그만하죠.
네.
허준 씨 거는.
아니,
너무 끔찍한 거예요.
결론이 이렇게 날 수도 있군요. <laughs> 네네.
멕시코 카르텔은 진짜 무서워요. 얼굴 가죽을 벗긴 시신이 발견됐거든요.
이게 인터넷에 공개돼 있죠, 그 사진이.
아,
이미 다 공개가 돼 있어요.
본 것 같아요.
네. 모자이크 처리가 돼 있는 사진이 거의 대부분인데 모자이크가 쳐 있는데도 불구하고
네.
그렇죠.
굉장히 끔찍하고요. 그러니까 웬만한 분들은 차라리 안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죠?
네.
참.
왜냐하면 그 어떤 충격이 계속 가요.
네. 사실 이제 멕시코 카르텔 전에 메데인 카르텔이라고 그래서 볼리비아에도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 파블로 에스코바르인가 하는 그 남자가 세운 그 카르텔, 그러니까 범죄 조직이죠. 그 사람이 돈을 어마어마하게 법니다. 35조까지 벌었대요. 35조. 이 두목이 주로 이제 현금 거래를 많이 하다 보니까 돈을 세야 되잖아요. 돈을 세서 이제 고무 밴드 같은 걸 묶어 놓잖아요.
예, 좀 묻고, 예.
고무 밴드만 1년에 300만 원어치 샀답니다.
와.
돈을 묶어야 되는데 고무 밴드만 300만 원어치
아,
하나 500원이잖아요.
샀다는 거예요.
한 통에. 한 100몇십 개 들어있을 걸 그거?
아니, 근데 그 어마어마한 그 부를 정당한 방법으로 쌓진 않았겠죠?
네. 당연히 마약.
당연히 마약이죠.
당시에 그 에스코바르가 거래했던 마약이 전 세계 마약의 80% 정도가 됐다고 하거든요.
네.
그만큼 마약을 거의 뭐 독점적으로 생산하고 유통하다 보니까 어마어마한 부를 쌓았던 건데 아마도 이 멕시코 카르텔도 그 뒤를 이은 그런 카르텔이 아닌가.
네.
어,
그들이 보유한 장비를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뭐 로켓포와 기관총을 발사할 수 있는 장갑차를 정말 많이 보유를 장갑차를 그러니까
장갑차요? 탱크요, 탱크.
탱크를요?
장갑이 딱 둘러싸 있고 거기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로켓포나 기관총을 쏠 수 있는.
아우.
안에서
예. 이게 지금 전쟁을 위해 준비한 게 아니에요.
아유, 이게 아니 이게 덤보는 아닐 거 아닙니까?
압수한 물품들입니다. 아, 이게 아주 일부분이에요.
그냥 일부분.
아주 일부분이에요.
저 사진에서 우리가 의미 있게 하나 봐야 되는 건 경찰들은 얼굴을 가리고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저 사진에 경찰 얼굴이 나가면 그 경찰들은 아마 가족들을 몰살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이들은요, 군대에서 사용하는 방식의 무선 통신망을 멕시코 전역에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철탑 있잖아요. 큰 통신망 철탑.
네네.
이걸 전국에 가지고 있어요.
자기들만의 통신망.
네, 그러니까 그걸로 서로 연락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S텔레콤, 뭐 L텔레콤 하잖아요.
네네네네네.
그래서 거기 가입돼 있으면 연락하잖아요. 얘네들은 카르텔 텔레콤이 있는 거예요.
그럼 거기는 그 전화 상담원도 있습니까?
저기요? 그들의 자존심을 건드리게 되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근데 이 카르텔이 정말로 이게 끔찍한 이유가 저는 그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정부가 전쟁을 선포하고 하는데도 소탕이 되고 있지 않고 이게 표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전 세계 조직들이 아, 저렇게까지 무자비하면 가능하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정말 무서운 거죠.
아.
공권력의 공백이 있게 되면 카르텔이 마을을 책임지기도 하고 그 마약 생산한다든가 카르텔이 마약 그 동네에 대해서 터치하지 않는다면 그거를 그냥 보호를 해주는 거예요, 오히려.
지지하는 동네도 많다고 저는 들었어요.
지지하는 동네들이 있어요.
네.
왜냐면 이 마약 동네 애들한테 강제로 주입하고 마약 중독하게 만들지 않아요. 다 갖다 팔아요.
갖다 팔죠.
그러니까 그 지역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돈 주고 우리한테 딱히 피해도 안 주고 근데 신고하면 우린 다 죽어.
생산시설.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럼 그냥 조용히.
네.
정부를 대신하고 싶은 것 같아요. 마약을 생산하는 나라를 세우고 싶은 것 같아요. 그런 느낌.
들을수록 정말 끔찍하고.
끔찍하죠. 그럼 이제 다른 거 듣지 말고 끝내죠.
<laughs>
배치 주세요.
저 정도면 저도 충분히 오늘 2위 충분히 자격 있다고 봅니다.
<laughs> 네.
난 지금 현재 1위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히든카드를 공개할 잡식남은 누구일지 최성준 씨 선택해 주시죠.
두 번째 히든카드를 공개할 잡식남은 정영진 씨입니다.
네. 제가 공개할 히든 카드는 이탈리아 마피아.
아,
아마 조금 전에 그 멕시코 카르텔도 굉장히 좀 좋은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죄송한데 뭐 제 카르텔을 밑바닥에 깔아놓지 마세요. 그냥 본인 얘기만 하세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탈리아 마피아는 사람을 죽이지 않고는 입단조차 불가능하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잔혹하고 무서운 조직입니다.
마피아 숫자가 예를 들어서 10만이면 이미 10만 명을 죽고 시작한 겁니까?
네.
그렇죠. 물론 이제 우리 다단계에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 이제 다이아몬드급 정도는 이제 미리 안 하고 넘어갔을 수도 있는데 새로 들어온 사람들 물건 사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반드시 이런 테스트를 좀 거쳐야 된다.
네.
심지어는요, 이탈리아에서 대낮에 길거리에서 사람 막 오고 가는 사람을 쏴서 죽였는데 그 영상이 CCTV 영상이 공개가 된 적이 있어요.
2009년 이탈리아 나폴리에서 발생한 끔찍한 살인사건. 한가롭게 일상을 즐기는 시민들 사이로 등장해 살인을 저지르고 사라진 범인. 살해당한 남자의 정체는 바로 마피아 두목. 로 녹아든 마피아의 범죄 행각에 세계는 충격에 빠졌다.
사람을 사람 취급을 하질 않네요.
네, 마피아에서 희생되는 사람, 뭐 기자도 포함, 언론계, 정관계 인사들 한 해에 무려 1,000명. 1,000명을.
1,000명이요?
그리고 마피아 조직끼리 이제 한번 싸운 거예요. 근데 상대 조직의 두목을, 지금 뭐 식사 시간은 아니시겠죠?
네. 밤 10시가 넘었으니까, 예.
그렇죠. 상대 조직의 두목을 돼지 밥으로 준 일이 있습니다.
산채로.
그래서 이 사건도 정말 그 마피아의 어떤 잔혹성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건 중에 하나였죠.
아, 어떻게.
괜히 클래식, 괜히 원조가 아니네요. 이런 종류에 있어서.
아,
이런 일들은 우리가 뭐 들어보지도 혹은 뭐 보지도 못했던 이런 이제 일들인데,
네. 그래서 IS가 이탈리아를 못 가는 건가요?
네.
IS가 얼마 전에 SNS로 로마로 가겠다, 뭐 이런 선전포고 비슷한 걸 했잖아요.
네.
네네.
근데 뭐,
왜냐하면 IS가 갖고 있는 무기나 뭐 이런 것들 갖고는 조직력이나 이런 거 갖고는 절대 이탈리아 마피아를 넘을 수 없다 이런 생각에 이탈리아라든지 혹은 뭐 몇몇 곳들, 그러니까 마피아들이 장악하고 있는 지역은 안 간다는 이런 얘기까지 있을 정도.
네. 이 IS라면 또 요즘 자살폭탄 테러까지 할 정도로 극단적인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마저 네.
네. 마저도 겁내는 조직이 바로 마피아.
멕시코에 IS 갔다는 소리 들어본 적 있으세요? 없으시죠? 카르텔이
<laughs> 아유, 두 분 신경전이 상당합니다.
강력하게.
네.
근데 그 마피아의 그러면 어원은 어떻게 됩니까?
마피아는 근데 찾기가 어려워요. 왜냐면 마피아가 워낙 예전부터 거슬러 올라가는 이런 조직이기 때문에.
아, 저는 알아요. 그게 그 이탈리아도 많은 침공이나 이런 것을 당했었잖아요.
네.
내가 꼭 복수하리라라는 어떤 의지가 담겨 있다라는 그런 어원이 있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진정한 잡식남이시네요.
요거는 설이 한 6, 7가지가 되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인 거고, 프랑스랑 굉장히 사이가 안 좋을 때가 있었는데 이탈리아는 외친다 프랑스에게 죽음을, 이 앞글자를 따서 만든 게 마피아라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이탈리아 말로.
사람은 참 정말 악한 것인가라는 생각도 들게끔 하는 그런 행태들이었어요.
네. 가까.
자, 최성준 씨, 세 번째 히든카드를 오픈할 잡식남을 선택해주세요.
예. 세 번째 히든카드를 오픈할 잡식남은 제가 하겠습니다.
오.
반전.
오.
이 여유.
반전. 네. 제 카드는요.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거 본 적 있는데. 이거 많이 보신 가면이죠?
네.
어나니머스입니다.
아,
돈이 목적인 조직들이 였잖아요, 지금까지는.
네, 그렇죠.
근데 어나니머스는 다릅니다. 돈이 목적이 아니에요.
오, 돈이 목적이 아니라고요?
네, 그럼요.
뭐가 목적이에요?
해킹을 통한 행동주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해커 5원 또 한번 나가야 되겠네, 그죠?
확실합니까? 확실하게 이렇게 던져서 뭔가 나옵니까?
아, 당연하죠.
한 번 좀 궁금하네.
요건 괜찮습니까?
자, 해커는 좀 궁금하다.
아니, 해커 두 단계로 들어갑니다. 처음 했던 해킹이 어떤 것이었을까? 지금 이제 컴퓨터 해킹만 생각하는데
네.
네.
전화를 할 때 잘 생각해보면 띠, 띠, 누르는 버튼, 요즘은 이제 약간 좀 없습니다만 누르는 버튼 따라 음이 달라요.
네. 네.
그 음을 잘 조작해서 공짜로 시외 전화를 거는 게 첫 해킹의 시도였어요. 네.
참, 전화비가 아까워.
그래서 이제 핵, HACK, 이 핵이 뭐였냐면 공대생들이 기차 같은 모형을 만들었어요.
네.
그걸 이제 막 만들고 부시고 만들고 부시고 하는 그 과정 하다. 그거에 재미 들린 애들이 이제 나중에 그런 짓까지 한다 해서 해킹이란 말이 이제 들어온 거죠.
네.
네.
지금까지 얘기를 들었을 때는 약간 정체성이 약간 모호하거든요.
아니, 지금 약간 조금 딴 데로 샜는데 시작은 미국의 4chan이라는 우리나라로 치면 DC 인사이드 같은
거대한 커뮤니티.
아.
거대한 이제 공개 게시 익명으로 뜨거든요. 그 기본이 익명인데 어나니머스가 거기서 따와져 가지고 이제 단체 이름이 된 그들을 대표하는 이름이 된 거죠.
아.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그런 단체가 생겼으면 땡땡인가요? 동그라미 이응, 이응?
이응 이응.
이영이요.
그죠? 이응 이응 뭐 그런 거죠.
이응 이응. 우리는 이응 이응이다.
네네네.
우리는 행동하겠다.
고정리가 없음. 뭐 이런 거.
근데 허준 씨가 뭐 누구 편을 했어요.
네.
그러면 게시판에서 야, 우리 제 거 SNS 털까? 하면 거기서 operation 샵하고 operation OP를 한 다음에 허준 이렇게 하면 공격 대상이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laughs> 어나니머스라는 그 참 무서운 조직이 고작 신상 털기를 한다는 건
네.
그러니까 신상
조금 약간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하나의 예인 건데
악플도 많이 달죠?
<laughs> 그렇게 작은 일에 그렇게 연연하지 않는데
무섭습니다.
네네.
그런 건 있어요.
좀 활약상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좀 얘기해 주세요.
그게 2015년 그 1월 IS에 대해서 공표를 했잖아요. 니네를 해킹할 것이고 니네 사이버 테러를 가할 것이라고.
맞아, 맞아.
네.
그리고 실제로 IS 조직원 관련 계정 5,500개를 폐쇄를 시켰고요.
아, 근데 사실은,
네. 아니, 그와 관련된 추종자들 2만 명의 계정을 폐쇄를 시켜버렸어요.
아니, 그러니까 계정 폐쇄가 그럼 복수였던 거예요?
아셔야 되는 게 IS가 보통 어떤 행동을 하고서 어떻게 사람들한테 알려요?
유튜브에 올리죠?
아.
그죠?
네.
SNS 사용해요.
SNS를 이용을 하거든요.
아.
네, 굉장히 선전을 많이 하죠.
그렇죠. 그들의 선전 도구는 SNS란 말이에요. 그거를 원천에 그냥 차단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아.
근데 지금까지 얘기만 들었을 때는 그냥 그 큰 커뮤니티에 작은 소모임이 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TC인 이런 느낌이에요. TC.
아, 그렇지는 않고요.
네.
사실 아까 말했던 카르텔 있잖아요.
네.
카르텔이랑 한번 붙었던 사건이 있습니다.
어나니머스가 카르텔이랑 붙었다고?
네.
카르텔이랑요?
어나니머스의 어떤 <clears throat> 한 사람을 납치를 하게 돼요. 네. 그래서 그 소식을 접한 어나니머스 사람들이 다음날 성명을 발표를 하죠. 우리는 니네가 어떤 누구인지 그리고 니네와 협력하는 자들이 누구인지 우리는 다 알고 있다.
공개하겠다.
그래서 그를 놓아주지 않으면 우리는 네.
그 정보를 공개해버리겠다.
그리고 그게 사실인 걸 입증하기 위해서 그 이제 대장한테 보내. 팩스로 보내요.
오!
실제로. 그래서 그거를 보고 안 되겠다. 그래서 바로 다음날 한 머리끝 하나 다치지 않고
맞았어요.
나왔어!
바로 풀려나요.
어나니머스보다 카르텔이 아래네.
아니지, 아니. 그게 뭐냐면, 카르텔이 일단은 납치를 했어.
네.
왜냐? 이게 경쟁 조직인 줄 알았어. 딱 데리고 왔어. 야, 너 저쪽 조직이 아니냐? 저 그냥 DC 하는 애인데요. 아, 너 컴퓨터 하는 애야?
아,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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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게 된 거지.
네.
근데 이제 연기를 하고 그래요.
아니, 근데 그건 있어요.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좀 무서워요.
훌륭하고 뭐 좋은데 무섭진 않아. 뭐야?
왜냐면 이게 저나 또 허준 씨 같은 경우는 또 방송을 하는 옛날 사진이 다 퍼졌기 때문에 사실 무서운 건 없고요.
옛날 사진 공개될까봐 무서운 거예요?
<laughs> 그럴 수 있잖아요. 허준 씨가 이제 결혼하기 전에 사귀었던 여자친구랑 주고받았던 메일이 있어요.
혹은
그거를 만약에 어나니머스가 해킹을 해서 지금 집에 계시는 분한테 보낸다.
그렇죠.
이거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거든요.
아니면 지금 결혼 중인
무시무시한 단체네요.
네.
아주
네.
아니면 그 형이 가입한
무시무시한 단체야. 아주 극악무도한 단체야.
그 동영상 사이트 있잖아요.
어허, 극악무도한 단체야.
방문자 기록.
아, 방문자 기록.
허준 씨, 좀 눈이 너무.
<laughs> 아니 뭐 지금까지는
극악무도한 단체와 사이트대.
지금 좀 불안한 것도 사실이에요. 누가 어나니머스인지 모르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조직이나 단체가 이렇게 명확하게 딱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개인의 의지가 잘못됐을 때는 또 충분히 일반 개인들도 피해를.